저희 뭐 오프닝 같은 거 있어요?
없어요.
아, 없어? 그냥 들어가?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활발함을 담당하는 그런 이미지인 것 같고.
지금 역할에 만족하십니까?
난 좋아. 편해. 이게 편해.
현재 지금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과묵하고 진중하고
묵직한 거.
묵직한 거. 그치.
가장 불편한 사람.
솔직히 리버 형?
한 번이라도 이 사람을 현실에서 패고 싶다.
아, 솔직히 1번은 최리우가 맞아.
아, 진짜! 마루 아스라이에서 본인이랑 가장 케미가 좋은 사람 한 명만 뽑아보십시오.
나는 지원이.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현생을 너무 열심히 살아서 존재감이 없는 그런 느낌?
지금 역할에 만족하십니까?
아니, 사실 한 게 없어서 만족은 못하지.
현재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그 츠코미 거는 역할. <laughs>
아,
쭈꾸미요?
뭐,
쭈꾸미요?
야, 츠코미 알아듣는 사람이 왜 별로 없냐?
<laughs> 뭔 뜻이야?
뭔 말이야? 뭔 말이야?
쭈꾸미요?
태클을 거는 사람 와서 요새 못했으니까.
너 가끔 니한테 면본 없이 태클 걸지 않니?
에라이씨, 왜 또 나야?
태클 받으시는 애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누나!
누나!
<laughs>
<laughs> 넘어가요.
자신이랑 제일 케미가 잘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한 명 있어?
지원이? 내가 아까 말했던 태클 거는 걸 하기가 제일 편한 사람.
여기에서 현피 뜨고 싶은 사람.
아하, 누군지 다 알 것 같은데.
그 사람 혹시 G로 시작을 하나요?
저 지찌개 사람이었어요?
주황색에. <laughs>
와, 몰랐는데.
저는 J로 시작합니다.
언니 요즘 빠진 거.
요즘 옷 사는 거에 재미가 들렸음.
그거 원래부터.
아니야, 아니야. 원래 무난한 스타일이었는데 요즘 hot girl 스타일 사고 있어.
오,
걸.
하게.
오.
어, 쇼핑몰 어디 쓰세요?
아니 미친.
아오.
아, <laughs> 힙틱이요.
오호.
아님을 밝힙니다.
광고를 받지 않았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딜러 탱커 둘 다 하는 역할이라 생각했는데.
지금 역할에 만족하시는가?
만족합니다, 저는.
현재 지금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진구센이 나 못 건드리는 포지션.
<gasps> 탐난다.
아,
멤버 중에 가장 네가 생각하는 대학이 어려운 사람?
거긴 뭔가 다가가기가 어려워.
다가가기 힘든 사람? 아.
대하기도 어렵고.
모르겠는데 그거까지.
혁이 선비처럼 조신하게 행동해가지고 내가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 중에 한다고 못해.
아, 혁이님처럼 해야 되나? 구세님 못 건들게 하려면? 그냥
리우님은 혁이님처럼 못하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합계한테 물든 게 맞나요?
솔직히 원래 애가 돌아 있었는데 그냥 더 돈 것뿐입니다.
컨텐츠 찍을 때 같이 하고 싶은 사람.
그냥 다 같이 한번 브이로그 찍고 싶은데.
치코나 코스프레하고
정모 나서?
응, 정모 놀러 갔어.
우리 정모 해야겠는데 진짜?
코스프레도 찍어볼까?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댕청이. 껴?
지금 역할에 만족하시는가?
아니,
지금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별이 같은 포지션 해볼래.
새로운 조합.
일단은 잔별, 리우, 직직, 혁이 오빠.
아,
조합 하나 더 있어.
아, 뭐.
혁이 오빠, 구센, 리우, 탁계.
아,
<laughs> 괴로워한데?
아, 싫어.
와, 그러면 그렇게 좋았을 때 뭐 시키고 싶음?
방탈출 게임 그런 거 해보고 싶어.
아,
백룸 같은 것도 괜찮아.
아, 반류가 들어갔을 때 조합 있음? 어, 너가
나는 여자 그룹, 응.
네 명이서 뭐 하고 싶음?
걸그룹 데뷔.
어, 아니,
어?
재밌겠다.
나도 와.
아니 근데 저렇게 다섯이든
거기서.
아, 뭐 있다 없다 치고 일단 네 명,
여섯이든 갑자기 <laughs> 걸그룹 데뷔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리우야.
네 명에서
응.
애교 먹었죠?
여섯이면 너 포함이니?
아니 나 아니야.
어, 포함 아니야?
나 아니야.
너 아니었어?
리우 센터 아니었어? 리우가 센터였지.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개 때리고 싶은 사람.
리우.
아, 나 진짜. <laughs> 유튜브 리우가 하자 했을 때 뭐라 생각했는지.
근데 나는 애초에 할 생각이 있었어. 그냥 불행 중으로 걸린 게 리우가 제안을 한 거였고.
유튜브 영상이 거기서 의외로 잘 나와서 당황한 거고 이거 잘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왔던 영상.
피코파크?
포포크는 잘 나올 것 같았어, 나는. 일단은 잘 안 나올 것 같은 거는 레포데였고, 의외로 잘 안 나왔던 건 그타? 라고 해야 되나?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기존 troller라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역할에 만족하십니까?
아, 매우 만족하는데요, 저?
현재 지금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혁이 언니 같은 포지션? 네 개?
어승 같은 거?
어.
부세님이 제일 괴롭히고 있는 사람.
나 아니야?
너는 통화방에 있을 때 괴롭히지 개인적으로 안 괴롭히거든?
어휴.
지원이나 가끔 겐지로 놀면서 괴롭히.
본인이랑 제일 케미가 잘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
오히려 잘 맞는 사람으로 하면 발리 아니면 지원이고.
난 아닌 것 같은데?
야, 어떻게
아,
본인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가 무엇인지, 가시는지.
귀찮아, 싫어, 안 할래.
아, 게으름뱅이.
아,
역할에 만족하나요?
아니요.
해보고 싶은 포지션.
게임 캐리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 사람이랑 케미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탑게.
그림 관련 컨텐츠를 할 생각 있으신가요?
캐치마인드나 그 선이랑 채색이랑 그거 다 따로따로 돌려서 하는 거 있잖아요.
아, 갈티포처럼.
그거 하고 싶어요.
아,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뭐 센터백이죠 뭐.
만족해?
아니?
현재 지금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뭔가 되게 스마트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싶어요.
혹시 언제부터 팀 내에서 그렇게 다구리 당하는 포지션이 되셨나요?
원래 들어왔을 때부터 <laughs> 전 첫 시작이 그랬던 것 같아요. 원래부터. 알았어.
어, 저 질문이요.
응.
예.
아, 뭔지 알 것 같아.
왜 이렇게 맞고 다니시나요?
왜 이렇게 맞고 다니냐고요? 님들이 때리니까요.
반류야, 리우가 맞고 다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지 대답해달래.
어? 너 존나 찰졌어.
아, 씨.
<laughs> 어? 궁금하다. 그럼 다른 사람의 생각도? <laughs> 자, 별이는?
걔가 약해.
그러게. 누나.
유야, 일 좀 하자.
예. 야, 질문이 아니잖아, 저거.
그 질문 좀 바꿔. 내 리우야 언제까지 편집본 넘길래?
나는 영상을 딱 봤을 때 재미가 없는데 라고 하면은 뭔가 편집하기 되게 난해해 지금. 그래가지고 뭔가 반려 입장에서 얘가 일을 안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저 일을 안 하지 않아요? 제가 <laughs> 생각보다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처럼 저 팅자팅자 놀지 않아요.
본인이 생각하는 본인 이미지.
난 솔직히 여기 들어온 지도 꽤 안 됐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은 질문을 바꾸자.
근데 지금 만들고 싶은 게
우리가 보는 직직의 모습.
본인이라세요.
아, 우리가 대답을 하자고요?
이제 직직이가 온 지 얼마 안 되기도 했고 이미지가 정해지지가 않아가지고 저희가 질문을 할게요. 네, 직직의 이미지를 각각 한 명씩 얘기해주세요.
잔별. 돌아다니는 밈입니다. 인간 밈.
반려님 해봐요.
멍청한 게으른?
네?
마크 못 하시는 분.
그냥 그림 그리는 사람이었어요.
저분 이미지 관리하고 술 먹어서 얼굴 벌게진 사람 있는데.
맞긴 해.
잠깐, 잠깐.
저것도 맞긴 해.
잠시만요. 제 이미지가 왜 이렇게 파탄이 나죠, 근데?
리우 이미지는 한 99% 비슷해서 뭐 재미롭긴 한데 뭐.
왜 날 두 번 죽여?
지금 역할에 만족하시는가요?
여기저기 동네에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산책하는 머슴 느낌이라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현재 지금 포지션 빼고 해보고 싶은 포지션.
나는 충분히 만족스럽긴 한데 굳이 뽑아보자면은 대화를 그렇게 이끌어가는 포지션 부럽긴 합니다.
자, 대화의 중심이 되고 싶다고 하십니다. 그런 자리 한번 마련해 봅시다.
음,
지금 해볼까요? 우리?
아이고.
자, 지진님, 우리가 주제를 안 던져줄 테니까 주제 하나 정해서 저희한테 이야기해 보실래요?
아니, 잠시만, 이거 완전 면접 같네? 오.
이
<laughs>
주제는 장마철에 과연 밖에 나가서 노는 것이 즐거운지 실내에서 쉬는 게 즐거운지에 대한.
밖에서
실내
뭐 실례?
어,
장마철에 왜 나가? 장마철에 에어컨 틀어놓고 집에서 침대에서 둥글둥글 해야지.
여기는 낭만이 없어요. 낭만이 없어.
야, 리오야.
응.
너도 장마철에 밖에 나가기 싫잖아.
그치.
친해지고 싶은 사람. 가장 흥미롭게 본 사람이고.
잠깐만, 뭐 실험체예요?
말이 많으신 분.
정답 탑계.
보내신 분? 밖에.
김탁인가?
정답 군센.
<laughs>
맞아, 탑계님이 제일 말이 많으신 것 같아, 내가 볼 때.
조금
알고 싶어, 그 말을 대체 어떻게 끝없이 이어가는 건지.
우리 팀원 중에서 제일 싫어가지고 현실로 존나 패고 싶은 사람.
너.
많고 많은 동물 중에 왜 쥐죠?
말하기 조금 긴데 왜 쥐냐면은 제가 학교 다닐 때 언제 한번 카톡 프로필 사진을 쥐 인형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이미지에 말풍선에 아무 쥐쥐이라고 써져 있는 그런 사진을 프로필 이미지로 했는데 대학교 친구가 그걸 보고 야, 너랑 똑같다. 너 그냥 쥐쥐이 해. 라고 해서 쥐쥐이가 됐습니다.
마루 아스라이 인터뷰 영상 여기까지 끝. 1주년이었습니다.
와, 벌써 1주년이 되었대요, 여러분.
이야, 1주년이다.
감사합니다.
벌써 2시간 찍었어요.
야, 1주년.
괜찮아요. 편집은 리우가 한대요.
알아서 하겠지.
네, 제가 합니다. 편집할 것만.